아, 어떡해.
아, 진짜 이거 어떡해.
어머, 너무 웃겨. 어떡해.
나 눈물 나는 것 같아, 갑자기 저거 보니까.
아이들 슈퍼.
아, 이렇게.
아.
재밌다.
와, 꿀잼인데?
와.
네.
액션.
안녕 네버랜드. 여기는 뮤직뱅크야. 오늘이 진짜야. 나는 순수해. 왜 자꾸 날 유혹하는 거야? 너무 힘들어. 날 유혹하지 마. 자꾸 보고 싶잖아. 있잖아. 나는 갤럭시만 써. 그런 말이 있어. 음악하는 사람들은 갤럭시를 쓴다는 그런, 괜히 어렸을 때 그런 말을 들어가지고 그때 이후로 바꿀 수 없었어. 뭔가 나의 마음이 허락하지 않았어. 난 음악하니까.
어제 우리 엠카 방송, 라이브 방송에서 엄청 많이 나와요. 엠카 뮤비도 있고 상황극도 있고 무대도 있고 다 있어요. 아, 맞아. 나 얘 배우야. 니차 배우.
네, 리차 배우입니다. 예슈 배우입니다.
나 얘 배우요.
아, 예 배우.
얘 배우.
예 배우와 리차 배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진짜 <laughs> 저 요즘 연기를 많이 시키시는 것 같아요. 저요? 저랑 비슷한 성격인 캐릭터가 하고 싶어요. 성격 안 좋은 캐릭터.
그거는 미연이죠.
제가 맞춰 좋은 캐릭터. 맞춰봐요.
말하고 싶지 않아요. 네, 뭐예요? 궁금합니다. 천사 아닙니까?
청소 가능?
왜 이렇게 앞니가 신앙이야?
왜냐면 귀여워.
이거 좀 줌인해주세요.
미연이가 제 토끼 이를 좋아해요.
안 좋아.
네.
하나, 둘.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곡 참여한. 오케이.
하나, 둘, 아이.
아, 미안.
하나, 둘, 아이. 안녕하세요. 우리는
I'm the Trend.
하나, 둘, 아이. 안녕하세요. 우리는 I'm the Trend 작곡가
민치입니다.
이제 진짜 안 해. 안 한대. 총 없어. 이제 진짜 안 해. 총 없어.
멈추고 있어.
진짜 이제 안 아, 갈게.
해. 그래, 가. 아. 갔지.
갔어.
갔어?
어. 갔다니까.
진짜 갔네?
안 할게. 왜 거기 괴롭혀요?
저는 슈화의 세뇨리타.
웃음 거예요.
저도 원래 그거 Hey Señorita 이렇게 한 거였는데.
어, 진짜?
Señorita!
나가도 되나? 난 못했을 거야, 녹음실에서는.
저도 부끄러워서 그냥 죽는 줄 알아서 아니 한번 해봐 해봤는데 야, 너 이건 너 파트야 이렇게 해서 그래서 나는 더 재밌게 해봐. 그래서 더 재밌게 했는데 그리고 그 휘어 할 수 있니? 이렇게 해서 아, 할 수 없어서 그거는 아니다 <laughs> 이렇게 했어요.
너 웃음소리인지 몰랐어.
어, 진짜?
지금 알았어요. 오늘 알았어.
저 수영 보여줄게요.
저 방에 있었어요.
저희 이제 밥 먹죠.
방에서 지켜주고 있어요.
야.
끝까지. 꿈에서.
거의 제대로 찾은 게 아니야.
근데 저 별로 못 잤어요. 한 5분 전에 잤어요. 5분 전에 자는데 그래서 누가 와가다가 와다가 제 방에. 그래서
I don't wear fancy clothes.
계속 깼어요.
다리 부서질 것 같아. 와, 진짜 오, 엄청 무거워.
니네 빨리 가 올려.
말도 안 돼.
너 빨리 가자.
나 밥 먹고 다시 앉아야 되겠다.
밥 안 먹는 거야?
밥 먹는 거야 지금.
밥 먹으면 어떡해?
저희 진짜 일할 때 되게 진지한 스타일이에요.
목이 좀
나 좀 진지해.
너무 진짜.
나 좀 완벽주의예요. 왜냐면 제 생일은 천년짜리.
나도 완벽주의야.
미안한데 우리 같은 별자리야.
아니야. 나는 그 딱 그 끝나는 거 그 시작이야.
나도 딱 끝나는 거야. 왜냐면 23일.
그래서 언니랑 相爱相杀.
그래서 뭐 相爱相杀.
이게 뭐냐면 서로를 사랑하고 근데 막 싸워요. 그러니까 싸우는 거 사랑해서 싸우는 거 그런 말이죠. 진짜 따라하지 말라고.
아, 따라하지 말래.
김이 바보.
우기 마.
<laughs> 말은.
말.
아, 왜 저래. 진짜 짜증.
오.
따다 둥둥 들고 그냥 한번 치면 돼.
뚱뚱 따다 뚱뚱 따.
맞아.
뚱뚱 따다.
뭐하냐? 발목, 발목. 뚱뚱 따.
뚱뚱 따라.
아니! 학생 나가세요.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 것 같아.
진짜 못한 것 같아.
이런 것도 진짜 못하잖아 나.
그 내가 수진이 춤 잘 추는 게 제일 신기하다니까. 역시 춤을 위해서 탄생했다. 이거지.
<laughs> 뭐래?
어바웃을 이쪽으로 틀까요?
둘이 비싸?
둘이.
둘이 비싸?
둘이.
아, 진짜로 만지지 마. 아, 저 카메라 있었어. 아, 진짜로 만지지 마. 아, 저 카메라 있었어.
방금 미연 언니가 한번 보여주자.
미안해. 아, 이제 오실게요. 시작. 봐봐, 리얼 연기 보여줄게요. 리얼 연기. 리얼 연기. 여기.
이제부터 이죠.
이저. 아, 이저 할게.
이제 알았어.
대사 있어요.
네.
바람 폈지.
어. 아,
당당해?
당당해? 당당해. 다른 사람이 더 좋으니까.
아니에요. 이런 사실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저를 버리고 그 사람 선택하더니요.
힘이 겁나 세요, 이분.
어머. <laughs> 운동하더니.
이거를.
보여주세요.
아, 싫어.
아, 빨리 빨리 하면 해.
아, 싫어.
자, 하나, 둘, 셋.
야, 미쳤니? 알았어. 미쳤냐고. 야, 미쳤니? 알았어.
난 다 있었는데?
뭐야? 다배원이 마지막이나 봐.
저기요!
가만히 있어.
랩 해야 되는데. 내가 제 패션 여자. <laughs> 내가 제 패션 여자. <laughs> 어머 어머, 거짓말 잼. 진짜. 쟤 뭐야 쟤.